시어머니의 충격적인 복수, 며느리를 완전히 파멸시킨 잔혹한 계획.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소름 끼치는 복수극이에요. 겉으로는 착하고 순박해 보이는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완전히 파멸시키기 위해 십 년 동안 치밀하게 계획한 잔혹한 복수의 전말을 공개합니다. 한 며느리가 어떻게 지옥으로 떨어지게 됐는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시어머니의 무서운 진실까지 모든 걸 파헤쳐 드릴게요. 정유진 씨는 서른다섯 살로 결혼한 지 십 년 된 며느리예요. 남편 성훈 씨와 시어머니 박순희 씨와 함께 살고 있는데 겉으로는 평범한 가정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순희 씨는 유진 씨를 처음 본 순간부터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어요. 아들이 저런 여자를 데려오다니. 순희 씨는 유진 씨가 자신보다 예쁘고 젊다는 게 못마땅했어요. 특히 아들이 유진 씨만 챙기는 모습을 보면 질투가 났거든요. 성훈아, 엄마한테도 관심 좀 가져라. 엄마, 유진이도 챙겨야죠. 유진이, 유진이. 엄마보다 아내가 더 중요해? 이런 식으로 늘 아들과 며느리 사이에 끼어들려고 했어요. 유진 씨는 시어머니가 자신을 싫어한다는 걸 알았지만 참고 살려고 노력했어요. 어머님, 제가 뭔가 잘못했나요? 잘못한 거 없어. 그냥 성격이 안 맞나 봐. 순희 씨는 대놓고 미워한다고 말하지는 않았지만 온갖 방법으로 유진 씨를 괴롭혔어요. 유진아, 김치 너무 짜게 담갔네. 유진아, 청소 제대로 안 했네. 여기 먼지 있잖아. 유진아, 빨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매일 잔소리와 지적질이 끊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순희 씨의 진짜 계획은 따로 있었어요. 며느리를 완전히 무너뜨려야겠어. 순희 씨는 유진 씨를 단순히 괴롭히는 게 아니라 아예 인생을 파탄 내려고 했던 거예요. 첫 번째 계획은 유진 씨와 남편 사이를 이간질하는 거였어요. 성훈아, 유진이가 요즘 이상해. 뭐가 이상해요? 전화 받을 때 목소리가 달라. 혹시 다른 남자 있는 거 아니야? 엄마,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엄마가 걱정돼서 하는 소리야. 순희 씨는 아들 귀에 계속 독을 넣었어요. 유진이가 외출할 때 너무 꾸미고 나가. 유진이가 늦게 들어올 때가 많아. 유진이가 핸드폰을 너무 숨기려고 해. 이런 식으로 계속 의심을 심어놨어요. 두 번째 계획은 더 치밀했어요. 순희 씨는 유진 씨를 함정에 빠뜨리기로 한 거예요. 유진아, 내 친구 아들이 있는데 소개해줄까? 어머님, 저 결혼했는데요. 친구로 만나라는 거야. 너도 친구 필요하잖아. 순희 씨가 소개한 남자는 김민수 씨라는 서른여덟 살 독신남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유진 씨. 어머님한테 많이 들었어요. 민수 씨는 정말 매력적인 남자였어요. 유진 씨도 처음 만났을 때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어머님이 소개해주신 분이니까 가끔 만나서 차나 마셔요. 유진 씨는 정말 순수하게 친구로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순희 씨는 이미 민수 씨와 짜고 있었어요. 민수야, 유진이를 꼬셔봐. 그게 가능할까요? 가능해. 요즘 성훈이가 유진이한테 관심이 없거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주 만나서 관심을 보여줘.
외로운 여자는 금방 넘어와. 순희 씨와 민수 씨의 더러운 거래였어요. 민수 씨는 계획대로 유진 씨에게 접근했어요. 유진 씨, 혹시 고민 있으세요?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지 않아 보이는데요. 저한테 털어놓으세요. 민수 씨가 세심하게 관심을 보이자 유진 씨 마음이 조금씩 열렸어요. 사실 시어머니와 관계가 어려워요. 어떤 면에서요? 제가 뭘 해도 마음에 안 들어 하세요. 그럼 많이 힘드시겠네요. 민수 씨가 유진 씨 편을 들어주니까 유진 씨는 위로받는 기분이었어요. 몇 달 후 민수 씨는 더 적극적으로 나왔어요. 유진 씨, 솔직히 말하면 저는 유진 씨가 좋아요. 민수 씨, 저는 결혼했어요. 알아요. 하지만 마음은 어쩔 수 없잖아요. 이런 얘기하면 안 돼요. 유진 씨도 저를 싫어하지는 않죠? 유진 씨도 민수 씨에게 호감이 있는 건 사실이었어요. 남편은 자신에게 무관심한데 민수 씨는 이렇게 관심을 보여주니까 마음이 흔들린 거예요. 민수 씨, 저희는 친구로만 지내요. 알겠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바뀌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두 사람은 위험한 관계를 유지했어요. 한편 순희 씨는 아들한테 계속 독을 넣고 있었어요. 성훈아, 유진이 요즘 너무 이상해. 또 무슨 소리예요? 맨날 외출하고 늦게 들어오고. 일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겠죠. 일? 무슨 일이 그렇게 많아? 순희 씨는 아들의 의심을 키웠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을 기다렸어요. 어느 날 순희 씨가 유진 씨와 민수 씨가 만나는 카페에 나타났어요. 어머님? 왜 여기 계세요? 유진 씨가 깜짝 놀랐어요. 내가 왜 여기 오면 안 돼? 우리 며느리가 남자와 만나고 있는데. 어머님, 오해예요. 그냥 친구로 만난 거예요. 친구? 친구가 이렇게 다정하게 만나? 순희 씨가 큰 소리를 내자 카페에 있던 사람들이 다 쳐다봤어요. 어머님, 여기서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말라고. 내 며느리가 바람 피우는데 가만히 있어야 해? 순희 씨가 일부러 큰 소리를 냈어요. 바람이 아니에요. 정말 친구예요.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모두 유진 씨를 손가락질하기 시작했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자마자 폭탄이 터졌어요. 유진아, 엄마한테 들었어. 성훈 씨가 화를 내며 말했어요. 여보, 오해야. 오해? 엄마가 직접 봤다는데. 정말 친구로만 만난 거야. 친구가 그렇게 다정하게 만나? 성훈 씨는 어머니 말만 믿었어요. 여보, 제발 믿어줘. 어떻게 믿어? 엄마가 거짓말할 이유가 있어? 유진 씨는 절망했어요. 아무리 해명해도 믿어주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순희 씨의 계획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다음 날 순희 씨는 민수 씨를 불렀어요. 민수야, 이제 이 단계야.
이 단계요? 유진이와 진짜로 관계를 가져. 그게 가능할까요? 가능해. 지금 유진이 마음이 약해져 있거든. 순희 씨는 정말 악마 같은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죠? 그때 내가 들이닥쳐서 현장을 잡는 거야. 현장을요? 그럼 유진이는 완전히 끝장이야. 이혼당하고 집에서 쫓겨날 거야. 정말 치밀하고 잔혹한 계획이었어요. 며칠 후 민수 씨는 계획대로 유진 씨를 유혹했어요. 유진 씨, 많이 힘드시죠? 네, 정말 힘들어요. 집에서도 믿어주지 않고 남편도 저를 의심해요. 그럼 저와 함께 떠나면 어때요? 떠난다고요? 네, 우리 둘이서 새로 시작해요. 유진 씨가 망설이자 민수 씨가 더 적극적으로 나왔어요. 유진 씨, 저는 정말 당신을 사랑해요. 그리고 민수 씨는 유진 씨를 강제로 끌어안았어요. 민수 씨, 안 돼요. 한 번만, 한 번만 당신을 안고 싶어요. 바로 그 순간 순희 씨가 나타났어요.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순희 씨가 소리쳤어요. 유진 씨가 깜짝 놀라서 민수 씨와 떨어졌어요. 내 며느리가 정말 바람을 피우고 있었구나. 어머님, 이건 오해예요. 오해? 내가 직접 봤는데. 순희 씨는 이미 사진까지 찍어뒀어요. 이제 성훈이한테 보여주겠어. 그날 밤 순희 씨는 아들한테 사진을 보여줬어요. 성훈아, 이것 좀 봐. 사진 속에는 유진 씨와 민수 씨가 포옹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이게 뭐예요? 내 아내가 바람 피우는 증거야. 성훈 씨는 충격을 받았어요. 정말이에요? 내가 직접 봤어. 저 남자랑 호텔도 들어가더라. 순희 씨가 거짓말까지 보탰어요. 성훈 씨가 유진 씨를 불렀어요. 여보. 이게 뭐야? 성훈 씨가 사진을 보여주자 유진 씨는 할 말이 없었어요. 여보, 이건. 변명하지 마. 사진이 증거잖아. 정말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친구끼리 포옹해? 유진 씨는 아무리 해명해도 믿어주지 않는 남편을 보며 절망했어요. 이혼하자. 성훈 씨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미 끝났어. 짐 싸서 나가. 유진 씨는 십 년 동안 살던 집에서 쫓겨났어요. 하지만 순희 씨의 복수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순희 씨는 동네방네 소문을 퍼뜨렸어요. 우리 며느리가 바람 피웠어. 우리 아들은 아무 잘못도 없다니까. 정말요? 내가 직접 현장을 잡았어. 순희 씨가 과장해서 얘기하니까 소문이 더 크게 퍼졌어요. 김씨댁 며느리가 여러 남자와 만났대. 정말 문란한 여자였나 봐. 유진 씨는 동네에서 완전히 매장됐어요. 그리고 순희 씨는 유진 씨 직장에까지 연락했어요. 우리 며느리가 바람 피워서 이혼했는데 그런 사람이 회사에 있어도 돼요?
그런 일이 있었나요? 정말 부도덕한 여자예요. 결국 유진 씨는 직장에서도 쫓겨났어요. 유진 씨는 모든 걸 잃었어요. 남편도 집도 직장도 명예도 모든 걸 잃은 거예요. 내가 뭘 잘못했지? 유진 씨는 정말 억울했어요. 그런데 몇 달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민수 씨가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진실을 털어놓은 거예요. 성훈 씨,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뭔데요? 사실 어머님이 저한테 유진 씨를 유혹하라고 시켰어요. 뭐라고요? 어머님이 처음부터 계획한 일이었어요. 민수 씨가 모든 진실을 털어놨어요. 어머님이 유진 씨를 쫓아내려고 저를 이용한 거예요. 성훈 씨는 믿을 수 없었어요. 엄마가 그런 일을? 네, 저도 죄책감 때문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성훈 씨는 어머니를 추궁했어요. 엄마, 민수 씨 말이 사실이에요? 무슨 소리냐? 엄마가 유진이를 함정에 빠뜨린 거예요? 순희 씨는 끝까지 부인했지만 증거가 너무 많았어요. 민수 씨가 순희 씨와 나눈 대화를 녹음해뒀거든요. 며느리를 완전히 무너뜨려야겠어. 순희 씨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렸어요. 엄마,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성훈 씨가 충격을 받았어요. 성훈아, 엄마가 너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요? 제 아내를 파멸시키는 게 저를 위해서예요? 성훈 씨는 즉시 유진 씨를 찾아갔어요. 유진아, 정말 미안해. 여보. 내가 엄마 말만 믿고 너를 의심했어. 유진 씨는 울었어요. 억울했던 마음이 한꺼번에 터진 거예요. 여보, 정말 힘들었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성훈 씨도 눈물을 흘렸어요. 우리 다시 시작하자. 정말? 응, 이번엔 엄마와 떨어져서 살자. 그런데 너 정말 그 남자한테 안 넘어갔어? 유진 씨는 억울하다고 둘러댔어요. 두 사람은 화해를 했고 성훈 씨는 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냈어요. 성훈아, 엄마를 요양원에? 엄마가 한 일을 생각하면 당연해요. 엄마가 너를 위해서 한 일인데. 위해서요? 제 인생을 망친 거잖아요. 순희 씨는 요양원에서 혼자 외롭게 지내게 됐어요. 그리고 동네 사람들도 진실을 알게 되자 순희 씨를 손가락질했어요. 저런 악독한 시어머니가 다 있나? 며느리를 그렇게 함정에 빠뜨리다니. 순희 씨는 완전히 고립됐어요. 유진 씨와 성훈 씨는 새로운 곳에서 새로 시작했어요. 여보, 이제 정말 우리끼리 행복하게 살자. 시어머니의 이간질에 속지 마세요. 순희 씨는 지금도 요양원에서 후회하고 있어요. 내가 왜 그런 짓을 했을까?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아들도 며느리도 모두 등을 돌렸거든요. 가끔 순희 씨가 용서를 빌어도 성훈 씨는 만나주지 않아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